횡격막 운동이 진짜 눈에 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도대체 어떻게 어디서부터 건드려야 되는지가 와 힘들어. 그러면 일단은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자, 명치가 제가 여기에요. 횡격막은 여기서부터 갈비뼈를 둘러싸 가지고 있다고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.
네.
명치 한번 잡아볼게요. 일단 뭐 힘주는 것도 없어요. 그냥 허리만 펴고 이따가 숨은 그냥 한번 쉬어볼까요? 그러면 순간적으로 퍽 튕기는 부분이 있죠. 거기가 횡격막이에요. 쭉 늘릴 수 있는 사람이면은 자, 여기만 그냥 손 대가지고 그냥 여기만 집중해가지고 입이라 생각하고 숨 한번 쉬어볼게요 하면 하고 숨 쉬고 오픈해요.
음.
근데 보통은 여기를 인식 못하고 땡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음.
이때 많이 땡겨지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먼저 숨을 다 빼요. 숨을 마시고 난 다음에 애매하게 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마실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숨을 좀 마신 상태에서 애매하게 뺐어.
음.
그러면은 남쪽 땡기기 애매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거야.
음. 음.
조그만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얕은 호흡으로만 자꾸 숨을 땡기다 보니까 당겨지는 숨으로 쉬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음.